러시아 와이프의 시월드, 러시아 와이프의 한국 시월드는 어떨까? 사실 나는 비혼주의자라서 결혼 생각이 없었어. 우연히 출장으로 러시아에 갔다가 한 여자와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하게 됐어. 결혼 후 사정이 좋지 않아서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했어. 가장 큰 걱정은 고부 갈등이었고 어느 정도 고부 갈등은 감수하려고 했어. 솔직히 요새 어느 여자가 시부모랑 살겠어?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했는데 매일 아침마다 엄마랑 이렇게 끌어안고 사랑한다고 함. 한국말을 잘못해서 엄마 안아야 돼 하면서 끌어안음. 같이 나가면 엄마 손 붙잡고 다님. 어느 날은 엄마랑 데이트도 하더라. 이렇게 일 년이 지나니까 이제는 친딸처럼 지내고 있어. 재미없는 아들 하나랑 살다가 애정 표현 팍팍하는 여자 들어오니까 가족이